안녕하세요. 스도쿠풀이의 풀스입니다. 금일은 스도쿠 난이도 극도로 어려움 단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스도쿠 고급 풀이 방법에 있어서 정답은 아니지만 풀이 순서라고 할까요? 풀어가는 루틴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에 적어둔 방법으로 첫 번째 단계에는 1번부터 9번까지 후보수를 채워가면서 단일 후보수로 먼저 삭제 가능한 수를 삭제하는 방법이 되겠고요. 두 번째 단계로는 후보수를 다 채운 상태에서 유일한 후보수를 입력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보통 첫 번째 단계를 잘 정리했으면 여기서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고요. 여기서 마무리가 안되면 마지막 단계로 두 가지, 세 가지 후보수를 가지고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단계별로 사용하는 기술은 적어두었으니 참고하면 되겠고요. 기술에 대한 설명 과정은 제 채널에서 하나씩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기술 중심으로 만들고 있으니 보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네, 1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3개 있고요. 9번은 4개 있는데요. 네, 1번부터 한번 볼게요. 1번은 첫 번째 칸에 1번 여기 넣을 수 있겠고요. 네, 두 번째 칸에도 1번 넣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후보수는 여덟 번째 칸에는 후보수가 이렇게 3개가 들어가고, 아홉 번째 칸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렇게 들어가고 가운데는 어딥니까? 이렇게 4개가 들어가네요. 네, 이런 상태에서 지울 수 있는 기술을 써서 단일 후보수로 지울 수 있는 기술을 써서 여기서 후보수를 더 삭제하는 방법인데요. 네, 1번에서는 더 삭제할 수 있는 부분이 안 보이네요. 네, 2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2번은 후보수가 2개밖에 없는데요. 이 상태에서 후보수를 넣으면은 너무 많기 때문에 2번은 제일 마지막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3번 다시 넘어가 볼게요. 그럼 3번은 후보수 2개 넣고요. 요렇게 2개 들어가면 이렇게 2개 들어가겠네요. 여덟 번째 칸에는 하나 확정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은 네 번째 칸에는 요렇게 들어가고 가운데 요렇게 들어가면 되겠네요. 네, 4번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4번 세 번째 칸에는 바로 하나 넣을 수가 있네요. 그리고 아홉 번째 칸에 넣을 수 있겠고요. 일곱 번째 칸, 그리고 가운데 하나 남았네요. 네, 4번 요렇게 4번은 다 넣었고요. 5번 한번 보겠습니다. 많이 없네요. 5번은 이렇게 후보수를 입력을 하면 되겠고요. 이렇게 3개, 요렇게 2개 넣어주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3개 들어가나요? 네, 네, 이렇게 5번에 대한 후보수를 다 기입했고요. 여기서는 단일 후보수로 삭제할 수 있는 부분을 볼 건데요. 이런 식으로 한쪽에는 후보수가 두 개가 있고요. 다른 쪽은 후보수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서 이런 자리를 기준으로 한번 보면은요. 이 자리가 5번이 아니면은 5번이고요. 이 자리가 5번이 아니면은 이 자리가 5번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사시미 X윙 기술인데요. 그러면은 위에가 여기서 이 상태로는 지울 수 있는 숫자가 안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위로 조금 더 가보면은 이 자리가 5번이 안 되고요. 그러면 이 자리가 5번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5번이니까 여섯 번째 칸에서 보면은 이 자리가 5번이 안 되고요. 옆에서 보면은 5번인 자리가 나왔죠? 처음 5번이 아닌데 마지막으로 5번인 자리가 나왔습니다. 같이 보는 데서 후보수를 삭제할 수 있겠네요. 어디가 되겠습니까? 네, 이 자리에서 후보수 5번을 하나 삭제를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5번 이 자리 하나 삭제를 하면 되겠고요. 또 삭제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옆에 위쪽으로는 두 개가 있고 왼쪽으로는 세 개가 있죠. 네, 한번 볼까요? 이 자리가 5번이 아니면은 이 자리가 5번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 자리가 5번이 아니고요. 이 자리가 5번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사시미 X윙 나왔고요. 그러면은 같이 보는 데서 후보수를 삭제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후보수를 삭제할 수 있는 부분이 안 보이고요. 조금 더 가볼게요. 그러면은 이 자리가 5번이 아니고요. 이 자리가 5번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처음 5번이 아닌데 마지막 5번인 자리가 나왔죠. 같이 보는 데서 후보수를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어디가 되겠습니까? 네, 이 자리가 되겠네요. 이 자리에서 후보수 5번 하나 또 삭제를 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게 해서 이 자리 5번 하나 삭제를 하면 되겠고요. 이 자리만 3개가 남았네요. 그렇죠? 세 번째 열에서 3개가 남았는데요. 그러면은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가볼까요? 이 자리가 5번이 아니면 이 자리가 5번이고요. 5번이 아니게 되고요. 5번입니다. 5번이면 5번이 아니게 되고요. 5번이 자리 나왔죠? 그러면은 처음 5번이 아닌데 마지막 5번이 되는 곳이 나왔습니다. 같이 보는 곳에서 후보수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어디가 되겠습니까? 이 자리에서 후보수를 삭제할 수가 있겠네요. 네, 이 기술은 심플컬러링크 기술이. 네, 이렇게 해서 5번을 이렇게 삭제하면요. 전체적으로 5번이 전부 두 개씩 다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5번으로 삭제할 수 있는 숫자는 안 보이게 되겠네요. 네, 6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6번 후보수 먼저 입력해 볼게요. 6번 이렇게 입력하고요. 네, 6번은 좀 많네요. 그래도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한번 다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칸에는 여기 아니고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겠네요. 네, 여기서 보시면은 또 사시미 X윙 하나 보이는데요. 6번이 아니면은 6번이죠. 6번이 아니게 되고요. 그러면은 요 두 자리 중에 하나가 6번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처음 6번이 아닌데 마지막 6번인 자리가 나왔죠? 같이 보는 데서 후보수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어딜까요? 이 자리가 되겠네요. 네, 사시미 X윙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6번 이 자리 하나, 삭제를 하면 되겠고요. 네, 한번 하나 더 찾아볼까요? 이 자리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자리가 6번이 아니면은 이 자리가 6번이죠? 6번이면은 6번이 아니게 되고요. 이 자리가 6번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 자리 밑으로 쭉 그어보면은 네 번째 칸에서 이 자리가 또 6번이 나오고요. 그렇죠? 이 자리 6번이 나온 거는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처음 6번이 아닌 자리인데 6번인 자리가 나왔죠? 같이 보는 데서 후보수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6번이 아닌 자리, 6번인 자리, 고수 쳐진 곳, 이 자리에서 후보수를 삭제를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이 기술은 하나의 후보수로 계속 바꿔서 찾았기 때문에 X체인 기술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6번을 이 자리 하나 삭제를 하면은 네, 아홉 번째 칸 이 자리에도 6번을 또 삭제할 수가 있겠고요. 네, 또 있을까요? 지울 수 있는 부분이 네, 2 곱하기 X체인이나 3 곱하기 3 스워드피쉬나 4 곱하기 4 젤리피쉬 기술을 보면 되겠는데요. 네, 여기서 더 이상 찾을 수 있는 후보수는 안 보이네요. 다음 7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7번 나와보면요. 네, 아홉 번째 칸에 하나 입력할 수가 있네요. 여덟 번째 칸 입력하게 하면 되겠고요. 후보수 두 개가 있네요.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가운데는 네, 이 자리가 하나 넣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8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후보수 넣어주면 되겠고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딱딱딱 이렇게 넣어주면은 네, 8번에 대한 후보수들은 다 넣었고요. 여기서 찾아보면은 8번은 바로 딱 보이는 게 안 보이네요. 네. 8번 마지막 9번, 네, 아직 2번은 남았습니다. 2번 남았고요. 9번까지 넣고 한번 볼게요. 9번 넣고요. 9번 요렇게 3개 넣고 요렇게 넣고요.
자리 아니고 요 두 개 넣고, 그리고 요 자리 두 개 넣고요. 네, 9번에 대한 것을 넣었는데요. 9번도 바로 지울 수 있는 부분이 안 보이네요. 아까 2번 안 넣었죠? 2번 넣어볼게요. 2번 넣으면은 이 자리, 이 자리 2번 많이 삭제가 되었나 모르겠네요. 2번도 이렇게 넣으면 되겠고요. 이렇게 둘, 셋, 넷 이렇게 넣고, 요렇게 넣고, 네. 사시미 X윙 바로 하나 보이네요. 아까 6번하고 봤죠? 2번이 아닌데 2번 아닌데 2번인 자리. 처음 2번과 마지막 2번이 같이 보는 데서 후보수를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가 되겠네요. 사시미 X윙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2번을 하나 삭제를 하면 되겠고요. 네, 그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1번부터 9번까지 후보수를 다 넣었고요. 네, 두 번째 단계로 유일한 후보수를 입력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8번 입력 바로 할 수가 있겠네요. 8번 이 자리 입력하면 되겠고요. 네, 1번, 2번, 1번, 2번 페어가 있죠. 그러면은 이 자리가 6번이 되겠네요. 6번이 되고, 네, 9번 위에 한 개 보이죠? 9번 이 자리 넣으면은요, 이 자리도 넣을 수가 있겠고요. 네, 그러면은 2번, 6번 하나씩 또 있네요. 6번부터 넣을까요? 6번, 6번 있죠? 5번 또 나왔고요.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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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번 이렇게 됐고요. 2번, 7번 또 있네요. 네, 1번도 있고, 7번, 네, 1번, 1번, 1번에 대한 건 다 들어갔고요. 네, 마무리가 되겠네요. 이걸로. 네. 네, 이번에는 2단계까지 와서 마무리가 되는 방법, 네, 보여드렸는데요. 나중에는 또 문제를 잘 찾아봐서 3단계까지 가는 후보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6번 이렇게 넣으면 되겠고요. 네, 9번 끝으로 금일 스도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